There's no one quite like you. No one makes me feel like you do.
여러분, 이 화장실이 조명이 좀 오지는구나.
Just the look in your eyes.
안녕 여러분, 나는 지금 오사카야. 오사카에 있는 W, 일본식 발음으로 해볼게. 아, W 호텔 맞니? W 호텔에 와있어. 가족여행을 왔거든. 오사카로. 오사카 です. 분노의 양치질. 저는 이렇게 일어나서 세수도 하고 양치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수를 해줬으니까 스킨케어를 해줘야 되는데 요 에스트라 세뚜세뚜, 요 세뚜세뚜들이 제가 이번 일본 여행에 가져온 스킨케어입니다. 지금은 이제 또 세수 후에 얼굴이 따끔따끔 건조하니까 요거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에스트라 패드인데 진정팩 같은 느낌으로 긴급하게 얼굴에 요렇게 요렇게 총 세 개 올려주겠습니다. 얼굴에 이렇게 붙여놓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방치해뒀다가 나머지 스킨케어를 하면 좋아요. 그리고 욕실? 잠시 욕실 보여드릴까? 여기가 W 호텔 욕실입니다. 띵띵. 진짜로 스킨케어는 요 에스트라 세뚜세뚜만 가져왔고 드럭스토어에서 요거 샀지. 시루코토 화장솜. 물론 한국에도 팔긴 하지만 어쨌든 여기가 욕실이고 욕조 따로 샤워실 따로 이렇게 있는 W 호텔의 욕실 です. 여러분, 저 붙임머리 하니까 어때요? 약간 음... 갸루 언니 같지 않아요? 갸루 언니? 오사카가 아니라 도쿄 시부야에서 옷가게 하는 갸루 언니 같아요. 아무튼 여기가 여기가 욕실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본격적인 호텔 룸인데 어, 죄송해요. 제가 어제 화장품 쇼핑을 너무 많이 한 거지. 이거 다 일본 화장품, 일본 화장품, 일본 화장품, 일본 속눈썹, 일본 속눈썹에다가 막 아이고, 제가 어제 쇼핑을 너무 많이 해서 더러워가지고요. 자세히는 못 보여드리지만요. 여기가 약간 다이닝 룸 같은 공간이고요. 제가 너무 더럽혀 놓긴 했지만. 그리고 여기가 침실입니다. 따란.
이 숙소는 저 혼자 쓰고 있어요. 짜잔. 그리고 이거는 저예요. 네. 뚜루, 여기가 침실. 오사카 W 호텔 스위트룸 투어는 이따가 클리닝 서비스가 끝나면 깔끔할 때 제대로 싹 한번 훑어줄게요. 이제 여러분 토너! 토너 발라줄 거예요. 토너도 역시 에스트라. 여러분 여러분 제가 원래 닥토 매니아였잖아요. 닥토. 근데 이번에 에스트라 브랜드 담당자님이 저한테 어, 희재님 근데 닥토가 사실 피부에 진짜 해로워요. 이제 닥토 그만하시고 그냥 발라도 닥토 한 듯한 효과를 주지만 근데도 닥토보다 훨씬 순하고 해롭지 않은 우리의 토너를 이제 꼭 사용해봐라 라고 하셔가지고 뭔가 이렇게 확 닦아지는 느낌만 없어진 거지 닥토 한 다음에 느껴지는 촉촉함, 수분감, 쫀쫀함 이런 거는 그대로 느껴지는데 근데 닥토보다 훨씬 순하고 저자극이래. 저자극. 여러분도 그 닥토를 했었을 때 그 자극이 살짝 불편하셨다면 요 자극지수, 피부 자극지수가 영 점 영이래요. 영 점 영. 영 점 영 자극지수가 말이 돼? 순한데 빠른 진정, 빠른 수분 충전, 그것만 돼도 너무 감사한 일이잖아요. 사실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근데 얘는 닥토 대비 피부 자극도는 십 배로 줄었는데 속수분은 일 점 육 배가 오히려 늘었대요. 그러니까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한테는 너무 thank you가 아니라 정말 thank you very much 감사 아, めちゃくちゃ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한 제품이다 이거죠. 어머! 여러분 속수분 충전된 거 보여요? 나 토너만 바른 거야. 봐봐, 번떡번떡 이렇게 됩니다. 토너만 발랐는데. 그 다음에는 역시나 같은 라인의 에이시카 세럼도 발라주고요. 얘도 너무나 당연히도 자극 없이 수분 진정 바로 채워주는 세럼인데 여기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함유되어 있거든요. 어려운 말 쓰지 말라고요? 알았어. 쉽게 말하자면은 꾸준히 쓰다 보면은 이제 얼굴에 있는 여러 가지 흔적들 좀 옅게, 옅게 개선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자극인데 수분 진정 플러스 흔적 지우기까지. 그래서 흔적 진정 세럼이라고도 불린대요. 이 세럼이 작년 상반기에 출시한 일 등! 일 등 세럼이라고 하니까 믿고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워낙에 이미 유명해서 올리브영 후기가 막 삼천 개가 넘어가고 그런데요. 오늘 이 영상이 올라가는 날 기준으로 에스트라에서 브랜드 위크를 진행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요 세럼 있죠? 요 세럼 두 개가 요만큼의 할인 가격으로 진행된다고 하고, 그리고 또 브랜드 위크니까 여러 가지 할인 이벤트나 사은품 이런 게 많을 거 아니에요? 이 브랜드 위크 기간 때 여러 가지 할인 혜택 체크해보시고 이번 기회로 할인 빵빵하게 받아서 사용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오사카가 날씨가 좀 흐려요. 보여요? 좀 채광도 잘 안 들고 어, 개빡치네요? 아, 개빡친다 데스. 조금 먹구름이 꼈죠? 그래도! 그래도 난 굴하지 않고 겟레디윗미 찍을 준비를 했고, 나 자랑할 거 있어. 나 이거 샀어. 크로미 크로미 크로 어? 왜 이거 두 개 샀지? 아, 잠시만! 왜 두 개 샀지? 쿠로미 파우치. 쿠로미 파우치에다가 내가 이거 쿠로미 키링? 요거를 따로 사서 이렇게 달아놨어. 아, 쿠로미 거울. 따라, 쿠로미 거울이야. 이거 보면서 메이크업도 하고. 이제 붙임머리 했으니까 이런 거 들고 다니면서 머리 자주 빗어줘야 되거든. 빗 샀고. 이거는 뭔지 알아? 쿠로미 브러쉬다. 너무 귀엽지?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얘들아, 이거는 그냥 사! 일본에서 보이면 사면 돼. 돈키호테에서 샀거든? 얘를 이렇게 달아서 써. 알았지? 너무 귀엽지? 이렇게 하면 우리 커플이야, 커플. 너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거 다 일본 화장품이다. 나 오늘 일본 걸로 메이크업 할 거야. 이거 다 일본 거야. 내가 어제 사온 거야. 봐봐, 이런 거 난생 처음 보지? 초면이지? 내가 이걸로 메이크업 하려고 사왔다! 아, 빨리 해볼게, 메이크업. 얘들아, 이제 메이크업 해볼게. 메이크업 시작하기 전에 크림. 얘도 에스트라 크림이야. 이렇게 에스트라로 세트 세트로 가져왔으니까 크림 마무리 해주고 선크림 발라야 되거든. 아, 맞아. 그리고 가족여행이라고 했잖아요. 가족여행인데 저 혼자 숙소에서 막 이러고 있는 거 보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 가족들은 숙소를 각자 따로 씁니다. 충격적이죠. 어, 그게 가족이야? 그게 가족이니? 가소쿠 데스까? 근데 우리가 서로 싫어해서 숙소를 따로 쓰는 게 아니라 한 명은 잠자리에 너무 예민하고 한 명은 누구랑 같이 못 자고, 그러니까 약간 이런 어, 잠자리 이슈가 있어요. 잠자리 이슈. 저는 그 중에서 잠귀에 예민하고 잠자리에 예민한 사람. 그래서 저는 친구들이랑 여행 갈 때도 bedroom 두 개, 침대 두 개. 친구들은 그냥 한 침대에서 자도 된다고 하는데 나는 제가 돈을 더 내고서라도 큰데 bedroom 두 개, 침대 두 개 요런 데를 갔었죠. 그러면 가족들이랑도 그냥 bedroom 두 개, 세 개 이런 걸로 했으면 됐지 않냐? 음...
글쎄요. 저만의 프라이버시가 필요했달까? 쿠션을 먼저 발라줄 건데 쿠션은 여러분 일본 거가 아니에요. 이게 제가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제가 요즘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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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하고 있는 쿠션이 있거든요. 요거는 외출하지 않는 날에도 집에서라도 계속 발라주면서 정말 많은 테스트가 필요한 그런 쿠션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여행에서도 어쩔 수 없이 뭐 일본 거 써보고 싶었지만 그래도 정말 맨날 써야 돼서 제가 테스트 중인 요 쿠션으로 메이크업 해줄 거예요. 베이스 메이크업. 베이스만 끝나면 여러분 일본 화장품으로 메이크업 해줄게요. 쿠션으로는 요 정도만 커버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어제 일본 편의점에서 사온 조지아 커피 코히 코히. 그리고 웃긴 거 뭔 줄 알아? 아무리 숙소를 다르게 하고 싶어도 호텔은 같은 호텔로 할 수 있잖아. 방만 다르게 하고 호텔은 같은 걸로 하면 좋은데 각자 호텔도 달라. 그래서 저만 살짝 동떨어져 있어요. 근데 제가 그 가족 구성원들 중에 막내다 보니까 항상 외출할 때는 제 호텔로 다들 데리러 오더라고요. 이게 막내의 기쁨인가? 대헷! 자, 여러분, 여러분! 제가 요즘 해주고 있는 거시기가 있는데요. 요게 요 마루빌츠 컨실러 있잖아요. 이거 일본 거 맞죠? 이거 일본 거죠? Made in Germany라고 너무너무 <laughs> 당당하게 독일산이라고 써져 있네. 내가 왜 일본 거라고 생각을 했을까? 아이쿠. 여기 컨실러가 이제 많이 발려져 있으니까 기름기, 유분기가 많이 올라올 확률이 높잖아요? 뭘 해줘야 할까? 파우더 처리를 완전 빡시게 해주는 게 조금 중요해요. 이거 캔메이크! 아! 캔메이크가 아니구나. 세잔느! 세잔느 파우더. 일본에서 산 건데 어제 샀어요, 어제. 코 옆에 파우더 많이 해주세요. 뭉쳐 보여도 좋아요. 그만큼 많이 해주세요, 여기 파우더. 파우더로 얼굴 전체도 한번 해줄게요. 그리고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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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이거 너무 예쁘지? 여러분 이것 봐. 너무 예쁘죠? 이거 안이 더 예뻐. 아, 너무 예쁘죠? 디테일이 좀 오죠, 이게. 각인들 보여? 이거는 와, 하나에만 있는 게 아니야. 각인이 와, 이거 블러셔지. 아, 이건 뭐야? 하이라이터인가? 아, 잠깐, 와, 너무 예쁘죠? 쿠로미 브러쉬 사용해서 음영 넣어줄게. 아, 아까워서 어떡했음? 아, 진짜 아까워요. 어떡했어요? 어떡했어요? 쿠로미 브러쉬는 질이 좀 별로네. <laughs> 괜찮아. 예쁘면 됐지.
음영을 살짝 이렇게 넓게 넓게 펴줬고요. 오늘 컬러감은 살짝 웜하게 가볼 거예요. 제가 평소에 안 하던 대로. 왜냐면 오늘은 일본 화장품으로 좀 새로운 컬러감에 새로운 무드에 이런 걸로 해보면 좋으니까. 그리고 어, 여기 너무 예뻤던 블러셔 있죠? 요걸로 바로 이렇게 연결하기 전에 요 블러셔가 되게 예쁘더라. 요거를 조금 그 일본식 이갈이 메이크업이라고 하죠. 우리 옛날에 그 일본식 숙취 메이크업 엄청 유행했잖아. 그 느낌으로 요 눈 밑 아래 음영이랑 같이 이렇게 연결 해볼게요. 이게 살짝 펄감이 좀 있어서 그 숙취 메이크업 특유의 뽀용뽀용한 이갈이 메이크업 느낌이 안 날 것 같은데? 근데 예쁘긴 예쁘다, 블러셔가. 어, 진짜 예쁜데? 왜 이렇게 예쁘지? 제 얼굴 말고요, 블러셔요. 이 블러셔를 레이어드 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이걸 레이어드 하면 이 뽀용뽀용 peachy peachy한 느낌이 조금 사라지고 차분해질 것 같긴 하거든요. 이걸 레이어드 하면 조금 해보죠, 뭐 조금. 망하는 거 아니야? 우와, 예쁘다. 그 이런 일본 화장품 안에 약간 요런 느낌이 있거든요. 파스텔 캔디, 딸기 우유, 복숭아 맛 우유, 약간 요런 느낌의 컬러들은 얘네가 잘 붙긴 하네요. 이거 블러셔는 쟁이세요. 예쁘네요. 게다가 너무 저렴했어. 이제 여러분 눈썹을 좀 그려줄게요. 여러분, 내가 진짜 너무 신기한 걸 발견했잖아. 일본이 이런 머리색 있죠? 밝고 애쉬 애쉬한 카키색 머리, 올리브색 머리, 요런 머리 컬러 일본인들이 정말 좋아하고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올리브색 아이브로우, 초록색 아이브로우, 초록색 아이섀도우 요런 게 정말 잘 돼 있다. 너무 신기하지 않아? 보여? 올리브색? 이런 걸로 막 눈썹 칠하고 하려고 요런 거 있지? 요런 올리브색 컬러 요런 게 흔하게 있고, 보여? 아이브로우 마스카라거든? 근데 색깔이 이렇게 올리브색이야. 진한 올리브색. 요 초록색 아이브로우 도전해볼게. 나도 떨려. 나도 오늘이 처음이야. 나쁘지 않은데? 제 머리랑 딱 어울리는 색깔이 돼가는데요? 막 그렇게 초록초록이가 아니네. 진짜 딱 올리브색이네. 와, 진짜 이런 거 잘 만든다. 어? 잘 만들어. 잘 만드네. 다 그리고 와볼게요. 여러분, 나 올리브색 눈썹 만들었어. 어때? 나도 오늘 처음 해봐. 카메라로도 잘 보이나? 실물로 보면은 꽤 올리브 올리브 green green 하거든? 내가 조금 서툴러가지고 끝에가 조금 더 진하게 되긴 했는데 어때? 이 블러셔로 우리 이제 일본식 메이크업의 포인트죠? 살짝 턱끝 블러셔, 그리고 코끝도 살짝. 어머! 어머! 너무 루돌프 같죠? 자! Shading! 여러분, 일본은 shading을 별로 안 하나? 나 어제 shading 제품 찾기가 너무 힘들었거든? 겨우 찾은 거 이거. 이거는 음, 키레이 앤코. 키레이 예쁘다. 예쁘다 주식회사. 키레이 앤코 예쁘다 주식회사. 진짜 어머머머! 이건 사지마! 이건 사지마! 나 모든 화장품 통틀어서 이렇게 심한 가루날림이 있는 화장품을 처음 보는데. <laughs> 사지마 얘들아. 그냥 나는 컨텐츠니까 사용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은 이 제품은 안 샀으면 좋겠어요. 자, 얼굴형 해줬으면 뭐 해야 돼요? 코 shading 해야 하죠? 코 shading. 색깔도 별로야. Shading은 확실히 한국이 잘하나 봐, 여러분. 막상 올려보니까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아요. <laughs> 근데 가루 날림이 너무 심해서요. 안 될 것 같아. 너무 날려. 이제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 여러분! 하이라이터도 잘 안 팔아. 왜 그럴까? 겨우 찾은 거 이건데 안 예쁠 것 같다 데스. 어, 나쁘진 않네. 근데 이것도 굳이다. 이것도 굳이 일본에서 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예쁜데? 근데 일본이 하이라이터 같은 거 잘 만들 것 같긴 했어. 얘네가 약간 이런 twinkle twinkle 좋아하잖아. 어때? 코가 팍 쓰긴 했지. 이건 어디 거야? A Z T K A Z T K 아즈틱 아즈 아즈트크 아즈트크 하이라이터가 요거 입자 고운 거 좀 밝은 걸로 하나, 입자 굵은 완전 twinkle twinkle로 하나가 있는데 요거는 하이라이터로 쓰기보다는 애교살로 쓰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은 그런 반짝임이긴 해요. 봐봐. 엄청 twinkle하죠? 나쁘지 않은데요? 되게 예쁜 것 같아. 이거는 여기에다. 자, 이제 아이 메이크업, 아이 메이크업 요 팔레트, 아까 보여줬던 요 팔레트로 마무리를 해봐야 해. 요거! 엑셀 아이라이너. 엑셀이라는 일본 화장품 브랜드는 원래 유명하잖아요. 저도 정말 몇 년 전부터 일본에 오면 꼭 사가는 그런 일본 화장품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엑셀에서 나온 요 아이라이너가 부드럽게 잘 그려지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음... 아이라인 요걸로 그려볼까요? 살짝 maroon brown 같은 느낌일 것 같긴 한데 음, 요런 느낌. 여러분 이걸로 애교살 그림자도 해볼게. 확실히 브라운 섀도우가 연하니까 평소랑 똑같이 했는데도 뭔가 더 연해 보이는 느낌이야. 그렇지 않아? 오늘은 특이하게 섀도우로 언더도 그려줄 거예요. 저 원래 이거 안 하잖아요. 근데 이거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 섀도우 팔레트 색이 되게 예뻐. 웜하면서도 오묘하면서도 약간 이런 식으로 언더 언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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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요런 조그만 싱글 섀도우도 사왔거든? 뭔가 하이라이터로도 사용할 수 있고 눈 앞머리에 막 발라주기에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요런 작은 싱글 섀도우도 사왔었는데 요거를 눈 앞에다가 발색이 조금 약해서 아쉽네요. 그러면 아까 그 트윙클 트윙클 하이라이터로 눈 앞머리 밝혀볼까요? 이거 싱글 섀도우는 조금 아쉽네요. 저는 눈 앞머리를 엄청 밝게 밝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낫다. 여러분, 이 하이라이터가 낫다. 이렇게 해주고, 여러분 내가 또 글리터를 예쁜 걸 사왔다? 이거를 봐봐. 잠시만! 이건 아닌데? 이 글리터가 이렇게 볼 땐 예쁜데 눈에 얹으니까 조금 많이 붉다. 많이 붉어. 아니야 여러분, 괜찮아. 요 정도로만 딱 깔끔하게 써줄게요. 하이라이터로 이마를 살짝 지나가 줄게요. 자, 마스카라! 마스카라는 요거 사왔어요. 마조리카 마스카라. 이것도 일본 마스카라 중에 유명한 마스카라죠, 여러분? 알죠? 마조리카 마스카라. 요거를 뷰러 안 할 거예요. 뷰러 안 하고 얼마나 올라가는지 내가 좀 보고 싶어. 여러분, 속눈썹이 엄청 길어져요. 섬유질 때문인가 봐요. 이거는 사서 쟁여도 좋을 것 같아요. 예뻐요. 속눈썹이 진짜 엄청 길어지고요. 저 뷰러 안 했잖아요. 이거 테스트 해보려고. 굉장히 괜찮은데요? 에? 여러분, 미쳤죠? 뷰러 안 했고요. 뷰러 안 했어요. 속눈썹이 이렇게 길어져요. 얘들아, 주목. 이 마스카라는 쟁이자. 어? 이거 쟁여? 잠시만. 한국에도 파는 거 아니야? 아, 그래도 일본이 더 싸겠지. 얘들아, 이건 쟁여? 그리고 얘들아, 쟁일 거 하나 더 있어. 일본에서 이렇게 생긴 속눈썹 있으면 쟁여. 나도 열 개 넘게 쟁였고 오늘도 더 사러 갈 거고 그냥 싹쓸이 해올 거거든? 쟁여. 너무 좋아. 성형 메이크업, 그 뒤트임 메이크업, 눈 확장할 때, 눈 성형 메이크업 할 때 너무 너무 좋아. 이거거든? 써본다 지금. 너무 좋으니까 써볼게.
와, 진짜 너무 좋다 이 속눈썹. 여러분, 속눈썹도 이렇게 붙여줬고 시간이 없어요. 가족들을 만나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데스. 이제 립을 발라주기 전에 뒤트임 해볼 건데, 뒤트임 아까 그 마루빌츠 컨실러 있죠? 일본 게 아니라 독일 걸로 판명이 났지만 요걸로 오늘은 뒤트임 해줄게요. 요것도 너무 꾸덕하고 너무 단단하잖아요? 그래서 뒤트임 메이크업이 잘 돼. 봐봐 얘들아, 봐봐. 잘 되지? 여러분, 햇빛이 날 도와주고 있어. 햇빛을 받으니까 갑자기 메이크업이 예뻐 보이는 매직. <laughs> 아까는 먹구름이 너무 많이 끼고 너무 어두웠거든요? 근데 햇빛이 보이니까 훨씬 예뻐 보이죠? 어, 언니.
희재야, 우리 일 층 로비야.
응. 나 오 분만.
아, 오 분만?
응.
어, 알겠어.
어, 금방. 내가 내려가? 올라올래?
어, 알겠어. 오 분 뒤에 전화할게.
아. 가족들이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메이크업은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저는 이제 옷을 갈아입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와규를 먹으러 갈 거예요. 엄청난 노동의 흔적이다. 오늘은 옷을 뭘 입어야 할까요? 여러분, 이 화장실이 조명이 좀 오지는구나. 아이돌 같이 나오네. 화장실 거울 있지? 거울이 조명이! 조명이 개사기네. 와, 여신 같아. 로제 아닌가? 로제? 약간 로제 같은데 지금? 헉, 로제다! 음.